주님, 우리가 주님께 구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을 찾고 주님께 나아감으로 주님께서 응답하심을 경험하는 은혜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는 주님의 그 선하심에 감사를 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clears throat> 제가 오늘 아침부터 갑자기 목소리가 잠겨서 목소리가 이상하게 들리더라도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부활 둘째 주일을 오늘 예배드리고 있습니다. 지난주에 부활절로 예배를 드렸고 부활주일 주님을 찬양했습니다. 부활절 예배를 드릴 때 함께 항상 진행되는 예식이 있죠. 아마 세례식일 겁니다. 여기에 계시는 성도님들도 아마 대부분 부활절에 세례를 받으셨을 것입니다. 부활주일에 세례를 베풀고 세례를 받는 이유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것 같이 우리도 주님 안에서 죽고 같이 다시 새 생명을 얻은 것을 기념하는 자리이기 때문일 것입니다. 성도님들께서는 세례를 받으실 때 어떤 마음으로 세례를 받으셨습니까? 그때 어떤 마음으로 세례를 받았고 그 의미가 나에게 무엇인지 혹시 기억하고 계시는 분이 계십니까? 실은 저도 잘 기억이 안 납니다. 저도 고등학교 때 세례를 받았는데 그때 많은 사람들이 저에게 와서 축하해 주었던 것만 기억이 날 뿐 그 세례를 받기 전과 세례를 받고 난 이후의 삶의 변화는 전혀 없었습니다. 그때 받았던 그 감격과 그 은혜도 거의 사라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어떠신가요? 세례가 내 신앙생활에 어느 정도 의미가 있으십니까? 혹시 저처럼 그냥 세례를 받았고 그 세례를 받았다라는 기억만 있을 뿐, 그래서 내가 성찬식에 참여할 수 있는 자가 되었다라는 그 사실만 생각하십니까? 오늘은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신 장면과 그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마지막 유언처럼 승천하시기 전에 세례를 베풀라라고 하신 그 말씀을 통해서 세례의 의미가 무엇인지 조금 더 생각해 보기로 원합니다. 예수님께 세례는 공생애를 시작하시기 전에 받으셨습니다. 세례를 받으신 이후에 공생애를 시작하셨죠. 그런데 사도 요한은 사역을 시작하기 전에 세례를 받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세례 요한에게 임했고 세례 요한은 그 말씀이 임한 다음에 바로 나가서 복음을 전파했죠. 누가복음 삼 장 이 절과 삼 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안나스와 가야바가 대제사장으로 있을 때에 하나님의 말씀이 빈들에서 사가랴의 아들 요한에게 임한지라. 요한이 요단강 부근 각처에 와서 죄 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를 전파하니.
누가복음 삼 장 이 절에 보면 말씀이 세례 요한에게 임했습니다. 그러자 세례 요한은 나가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사역을 바로 실행했습니다. 구약의 선지자들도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면 바로 하나님의 그 말씀을 따라 사역을 시작했을 뿐이지 세례를 받거나 몸을 씻는 정결의식을 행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사역을 시작하시기 전에 세례를 받았습니다. 왜 받으셨을까요? 심지어 죄가 없으신 주님께서 세례를 받으셔야 하는 이유가 있었을까요? 사역을 시작하기 전에 세례를 받아야 된다면 예수님이 세례를 받는 것이 아니라 세례 요한이 예수님께 나와서 세례를 받아야 되는 것이 마땅한 것 아닙니까? 마태복음에도 이러한 말씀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마태복음 삼 장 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요한이 말려 이르되 내가 당신에게서 세례를 받아야 할 터인데 당신이 내게로 오시나이까. 요한이 세례를 베풀고 있을 때 예수님께서 나와서 나에게 세례를 베풀라라고 말씀하시죠. 그때 요한이 내가 당신에게 세례를 받아야 되는데 왜 주님께서 내게 와서 세례를 받으려고 하십니까? 라고 질문하죠. 그때 주님께 다음과 같이 대답하십니다. 삼 장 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삼 장 십오 절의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제 허락하라. 우리가 이와 같이 하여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합당하니라 하시니 이에 요한이 허락하는지라. 주님께 대답하시는 것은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합당하다라고 말씀하시죠. 모든 의를 이룬다는 것이 무슨 의미일까요? 공동 번역에서는 조금 더 쉽게 해석하고 있고 번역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해야 하느님께서 원하시는 모든 일이 이루어진다. 세례를 받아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모든 일이 이루어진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예수님이 세례를 받아야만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든 일은 무엇입니까? 구약의 말씀이 완성되는 것 아닙니까? 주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사역을, 사역을 하실 때에 항상 하셨던 말씀이 무엇입니까? 나는 구약의 율법을 폐하러 온 것이 아니라 완성하러 왔다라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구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건지셨던 그 하나님께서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 말씀을 완성시키기 위해서 세례를 받아야 된다는 것이죠. 그러면 예수님이 세례를 받는 것과 구약의 말씀이 완성되는 것이 어떻게 연결되는 걸까요? 예수님께서 물로 씻기는 세례를 받으셔야 구약의 대제사장직을 승계할 뿐만 아니라 우리의 위대한 대제사장이 되실 수 있다라는 것이죠. 구약에서는 물로 씻기는 의례를 통해서 임직하는 대상은 대제사장들과 제사장밖에 없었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말씀이 임하면 바로 사역을 했던 것이죠. 그런데 그 제사장과 대제사장들이 물로 씻김을 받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백성들의 죄를 하나님 앞에 가지고 나가서 그들의 죄를 사함을 선언하고 다시 하나님과의 백성들 관계를 연결하기 위함이 아닙니까?
구약에서 대제사장을 임명하는 장면에 물로 씻기는 장면들이 있습니다. 레위기 팔 장 사 절과 육 절의 말씀입니다. 레위기 팔 장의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모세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매 회중이 회막문에 모인지라. 모세가 회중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행하라고 명령하신 것이 이러하니라 하고 모세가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데려다가 물로 그들을 씻기고. 모세가 대제사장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제사장으로 임명할 때에 회막문 앞에 백성들을 모으게 했습니다. 회막은 성막입니다. 성막을 또 다른 말로 회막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회막문 앞에 모여서 있을 때에 회막 앞에서 모세가 대제사장과 제사장들에게 물로 씻기시는 것이죠. 하나님과 백성들 사이에서 아론과 그의 아들들은 물로 씻김을 받고, 그리고 제사장의 의복을 입고, 그리고 머리에 기름을 붓습니다. 이렇게 한 다음에 제사장들은 어떤 삶을 살게 됩니까? 자신을 위한 삶을 버리고 백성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삶, 백성들의 죄에 대해서 하나님께 나아가고 그들의 죄를 사함을 선언하고 다시 그들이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삶을 살도록 하는 것이죠. 이전까지 내 마음대로 살았던 그 모든 행실들은 버리고 이제는 백성들의 죄를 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그들의 씻김과 그들의 죄 사함을 선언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겁니다. 지금 그 삶을 살기로 결단하신 분이 예수라는 것이죠. 예수님이 백성들이 모여있는 요한에게 와서 세례받기 위해서 모여있는 그 요단강에 오셔서 세례를 받으심으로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앞과 백성들 사이에서 세례를 받으신 것이죠. 이렇게 세례를 받으신 다음에 그리고 나서 예수님은 공생애를 시작하셨습니다. 회개하라, 천국에 가까웠니라고 말씀을 선포하기 시작하셨다는 것이죠. 세례를 받기 전에는 말씀을 선포하지 않았습니다. 복음을 전하지 않았습니다. 세례를 받고 대제사장직을 승계한 것뿐만 아니라 참 대제사장이 되신 이후에 그 백성들의 모든 죄를 지고 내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그 과정을 시작하셨다는 것이죠. 세례를 받는다는 것 이와 같습니다. 내가 세례받은 내가 거룩한 제사장으로 세워지는 자리가 세례의 자리라는 겁니다. 물로 씻기는 세례를 받은 저와 여러분은 제사장으로 세워진 겁니다. 제사장의 역할이 부여된 것이죠. 나를 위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내 주변에 있는 자가 하나님께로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될 수 있도록 돕는 자의 삶을 살기로 결단한 자리가 세례받는 자리라는 것이죠. 세례받는 것은 내가 살고 싶어 가던 삶에서 벗어나 하나님을 위한 삶을 산다는 겁니다.
지금 이곳에 계신 분들은 많은 분들이 세례 받지 않았습니까? 그러면 그 세례를 받기 전과 세례 받고 난 이후의 삶이 변화되었습니까? 세례 받고 난 다음에 달라진 것이라고는 성찬식에 참여할 수 있다는 것 말고 다른 것이 없다라면 탄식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세례는 내가 이제는 죽고 그리스도로 살겠습니다라고 성도들과 하나님 앞에서 고백하고 결단함으로 받는 자리이기 때문입니다. 그냥 목사님이 앞에서 세례할 때에 그 질문한 것에 대해서 아멘하면서 형식적으로 대답하는 자리가 아니라는 겁니다. 이제는 내가 내 욕심을 따라 살았던 삶, 내가 원하는 대로 살았던 그 삶을 버리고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고 주님이 나의 주인이 되셨으니 내가 주를 전하는 자의 삶을 살겠다라고 결단하는 자리가 세례를 받는 자리라는 것이죠. 그렇기에 세례 베풀 때 머리에 물을 적시는 겁니다. 예수님께 세례를 받으실 때에 예수님은 침례를 받으셨기 때문에 요단강의 몸이 완전히 잠기시고 그리고 다시 물에서 나오셨습니다. 이것은 내가 죽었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리고 주님이 올라오심으로 주님의 그 부활하심을 예표하셨고, 그리고 내가 세례를 받는 것은 내가 주님과 함께 죽었고 다시 살아났다는 것을, 태어났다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사도 바울이 이것을 이렇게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로마서 육 장 삼 절과 사 절의 말씀입니다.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은 줄을 알지 못하느냐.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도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로마서 육 장에 보면 바울이 이렇게 설명해 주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세례를 받는 것, 그리스도와 합하여 그와 함께 죽는 거야. 그리고 그와 살아가심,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도 함께 사는 게 세례를 받는 거야. 새 생명을 얻는 자리가 세례의 자리야 라고 가르쳐주는 것이죠. 이날을 기억하며 지킬 때에 내가 누구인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생각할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세례받은 날에 대해서 생각하며 기억하고 계십니까? <clears throat> 그날을 지키고 계십니까? 세례받는 의미에 대해서 생각하고 계십니까? 일 년에 한 번은 내가 세례를 언제 받았는지 생각하고 그날 주님 앞에 내가 어떤 존재였는지 생각하고 상기하고 계십니까? 죄송합니다. 세례의 의미를 정기적으로 생각할 때 우리의 신앙이 바로 세워지는 길 가운데 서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마치 유대인들은 지금까지도 유월절을 지키고 있습니다. 그들이 지금까지도 유월절을 지킴으로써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나, 나에게 어떤 분이신지를 그 유월절을 매년 지킴으로 기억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조상, 종되었던 자를 살리신 분이시고 우리에게 새 생명을 주신 분이시며 우리가 가나안 땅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게 하신 분이라는 것을 유월절을 기억하고 기념하며 지킴으로써 매번 상기한다는 겁니다. 본인이 어떤 존재였는지, 하나님이 내게 어떤 분이신지 유월절 통해서 기억하는 것이죠. 그럼 우리도 세례받은 이날을 이처럼 기억하고 기념하고 생각하는 것 필요하지 않을까요? 목사님, 그러면 세례받은 것이 어떻게 유월절과 같을 수 있습니까? 라고 질문할 수 있습니다. 근데 그것에 대해서 바울이 설명해 줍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일 절과 이 절 새번역 성경입니다. 고린도전서 고린도전서 십 장 일 절과 이 절 새번역 성경을 읽어드리겠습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나는 여러분이 이 사실을 알기를 바랍니다. 우리 조상들은 모두 구름의 보호 아래 있었고 바다 가운데를 지나갔습니다. 이렇게 그들은 모두 구름과 바다 속에서 세례를 받아 세례를 받아 모세에게 속하게 되었습니다. 고린도 교회에게 설명합니다. 우리의 조상들 홍해를 건너는 그 사건을 통해서 세례를 받았다라고 가르쳐주죠. 그 홍해를 건너는 그 자리가 그 유대인들이 죄의 자리, 종의 자리에 있었던 그 애굽에서 나와서 그 홍해를 지나매 그 홍해의 물로 씻겼고 다시 가나안 땅에 하나님의 백성으로 들어가는 그 자리가 되었다라고 가르쳐주는 것이죠. 그날을 유대인들은 지금도 기억하고 지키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본인의 정체성을 잃어버리지 않기 위해서라는 것이죠. 우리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우리가 죄인이었지만 세례를 받음으로 나의 생각과 나의 욕심을 따라 살아갔던 나의 삶은 죽었고 하나님을 위해 살아가는 그 자리가 되었음을 세례 가운데, 세례 자리 가운데 고백하지 않았습니까? 세례받은 날을 매년 기념하고 기억하고 축하할 때에 내가 누구인지, 하나님이 내게 어떤 분이신지를 기억하고 생각할 수 있지 않습니까? 다시 태어난 날이기에 생일 축하하듯이 세례받은 날을 축하하는 것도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캐톨릭에서 세례를 베풀 때 세례명을 받는다는 이야기 들었지 않으셨습니까? 이건 초대교회 전통입니다. 초대교회에서 성도로 들어와서 세례를 받는 그 사람에게 너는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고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새로운 삶을 살았어. 그러니 너에게 새 이름을 줄게 라고 하면서 이름을 지어준 전통이 지금 캐톨릭에 남아있다는 것이죠. 새로운 이름이 불릴 때에 그 사람은 자신의 정체성을 확인하지 않겠습니까? 우리는 새로운 세례명을 주진 않지만 그럼 내가 세례받은 그날이 내가 다시 태어난 날임을 기억하고 축하해 줌으로 내가 누구인지 하나님 어떤 분이신지 가족이 함께 생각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자녀가 지금 학생이든지 아니면 성인이 되어 한 가정의 어린이 되었든지 괜찮습니다. 모태신앙의 경우는 많은 경우 고등학교 때 세례를 받습니다. 저도 그렇죠. 그 세례 받고 난 다음에 내가 세례 날짜를 기념하면서 기억하며 살았던 적이 지금까지 부끄럽지만 한 번도 없습니다. 말씀을 준비하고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그 세례 받은 날에 대해서 꼭 생일 축하에 초를 부는 것뿐만 아니라 같이 가정을 예배를 드린다든지 아니면 평소에 가지 않았던 좋은 음식점에 가서 그 날을 기념하며 축하한다든지 이런 의식을 통해서 세례받은 우리가 어떤 자인지 다시 생각하고 기억하고 매년 주님이 누구인지 고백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그 축하할 때 중요한 것은 아이가 생일이 되었을 때 축하할 때 아이가 첫 돌, 두 돌 때는 아이가 생일 축하받는 것이 무슨 의미인지 모릅니다. 그냥 축하해 주는 것이죠. 세례받은 자녀가 축하받을 때도 그게 무슨 의미인지 잘 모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날들에 대해서 함께 축하해주고 그날들을 생각할 때에 그 자녀는 이제는 세례가 무엇인지 의미를 깨닫게 되고 그날을 생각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또 하나는 자녀의 생일을 축하해 줄 때 그 자녀가 잘 살았기 때문에 축하해 줍니까? 효자이기 때문에 축하해 줍니까? 그렇지 않죠. 그냥 살아난 것, 살고 있는 것 자체를 기뻐하며 축하하지 않습니까? 세례받은 날을 축하하는 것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자녀가 지금 하나님 앞에서 지금 하나님을 떠나 있는 삶을 산다 할지라도 너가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고 고백하기로 결단했는데 그 세례의 날짜를 기억하고 가족이 축하해 줌으로써 자신의 존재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이 누구이신지, 내가 하나님 앞에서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는지 다시 한번 기억하는 시간들을 갖지 않겠습니까? 우린 이렇게 세례받은 의미를 생각하며 하나님 앞에 내가 어떤 존재인지를 생각할 때에 우리의 삶은 매년 새로워지고 매년 주님 앞에 다시 나아가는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주님이 세례를 받고 공생애를 시작했던 것을 기억함으로 새로운 삶을 살 수 있는 것이죠. 세례를 받으신 주님께서는 자신을 위한 삶을 살지 않았습니다. 목수로서의 삶을 살지도 않았고 가장으로서의 자녀를 돌보는 삶을 살지도 않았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길을 힘들더라도 걸으며 살아가셨던 것이죠. 우리도 세례를 받은 이후에 나 자신만 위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위한 삶을 살아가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말씀드리면 하나님을 위한 삶을 살아가는 것 너무 어렵지 않습니까? 라고 반문하실 수 있죠. 그런데 하나님을 위한 삶, 하나님을 알리는 삶입니다. 그건 어렵지 않습니다. 내가 경험한 하나님을 고백하면 되는 것이죠. 내 기도에 응답하신 하나님에 대해서 간증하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로서 그 사랑을 실천하면 되죠. 하나님의 섬김으로 내가 생명 얻은 자로서 그 섬김을 실천하면 된다는 겁니다. 그럴 때 자연스럽게 사람들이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며 주께 자신의 삶을 드리지 않겠습니까? 세례의 의미가 단순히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것을 뛰어넘어 사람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하고 연결하는 역할을 부여받은 제사장의 자리가 되었다는 것을 기억합시다.
주님은 이 세례가 얼마나 중요한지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승천하실 때 다시 한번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과 이십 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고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죄송합니다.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주님께서 세례를 받음으로 공생애를 시작하신 주님께서 공생애를 다 마치고 마무리하며 부활하여 하나님 우편에 올라가는 그 자리에 그 순간 자신을 바라보는 제자들에게 했던 명령은 세례를 베풀라라는 겁니다. 세례를 받는다는 것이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이지 않겠습니까? 세례를 받는다는 것은 그리스도의 죽으심에 동참하여 죄인의 삶을 살던 우리가 주님과 함께 죽은 것이고, 그리고 내가 지금 부활하여서 올라간 것처럼 너희가 다시 나와 함께 사는 자리가 세례라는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라고 말씀하는 것 아닙니까? 이러한 삶을 우리는 살아가야 됩니다. 세례를 받았기 때문에. 여러분, 세례를 받은 자로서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예수로 함께 살겠다라는 삶을 살겠다고 결단하십니까? 근데 그 삶을 사는 게 어렵게만 느껴지지 않습니까? 주님께서 말씀하셨지만 그 삶을 살아가는 게 버겁게 느껴지지 않습니까? 근데 주님께서는 가능하기에 말씀하지 않았겠습니까? 왜냐하면 세례를 받는 것이 형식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신앙의 전환점이 되기 때문입니다. 주님께서 세례 베풀 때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라라고 말씀하셨죠. 왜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라고 말씀하실까요? 십자가에 달려 죽은 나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라고 말씀하지 않고 왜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라고 말씀하실까요? 그 이유는 세례받는 그 자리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님께서 함께 일하시는 유일한 자리였기 때문입니다. 신약 성경을 전체를 찾아보고 구약 성경을 전체를 찾아봐도 하나님의 일하심과 예수 그리스도의 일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일하심이 한 공간에 나타난 장면은 주님께서 세례받은 장면밖에 없습니다. 오늘 읽은 마가복음 일 장 십 절과 십일 절의 말씀이죠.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갈라짐과 성령이 비둘기같이 자기에게 내려오심을 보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나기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하시더라. 예수님께서 세례받기 위해서 물에 잠기셨다가 올라오십니다. 성자 예수님이 계시죠. 그때 하늘이 갈라지고 성령 하나님이 성령, 성자 예수님의 임하십니다. 그와 동시에 하늘에서 음성이 들리죠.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성경의 다른 구절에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라라는 말씀은 있고 내가 아버지께 가서 성령을 보내겠다라는 말씀은 있지만 성부 하나님의 일하심과 성자 하나님의 역사하심과 성령님의 인도하심이 한자리에 보이는 장면은 세례받는 이 장면뿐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세례받을 때 성부와 성자와 성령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역사하셨습니다. 이 사실을 믿는 자만이 세례가 내게 어떤 의미인지를 다시 한번 생각할 수 있고 그 의미를 기억하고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성령 하나님과 성자 예수님과 성부 하나님께서 내가 세례를 받는 그 자리에 나에게 역사하셔서 일하셨습니다. 어떻게 하셨습니까? 어떻게 임재하셨습니까? 세례받는 그 자리에 하나님께서 여러분이 듣지 못했다 할지라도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이는 내 사랑하는 딸이다라고 말씀하셨죠. 그와 더불어 성령 하나님께서 세례받는 그 자에게, 그 자에게 임하시고 이젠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 살아가는 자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이끄시고 인도하신다는 겁니다. 그리고 성자 예수님과 어떻게 그 자리에 함께합니까? 내가 그 자리에 머리에 물이 적시는 그 순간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음을 주님께서 인정해 주시고 이제 너가 나와 함께 다시 사는 것을 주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거고 그 자리를 주님께서 증명해 주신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 모든 역사가 세례를 받는 그 자리에 일어납니다. 그리고 그 장면을 하나님을 믿는 우리가 보는 모든 자리 앞에서 세례가 임해지고 그 역사를 우리가 보게 된 것이죠. 이미 세례를 받으신 여러분은 세례를 받을 때 임재하신 성부와 성자와 성령 하나님의 그 역사하심을 지금도 경험하고 계십니까? 여전히 나를 향해서 사랑하는 내 아들이라고 말씀하시는 그 음성, 나를 사랑한다라고 말씀하시는 그 내 사랑하는 딸이다라고 말씀하시는 그 음성 들으면서 살아가고 계십니까? 아니면 사단의 속임에 넘어가서 내가 하나님 앞에서 죄를 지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내가 부끄러운 존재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수 없다라고 속이는 사단의 속임에 넘어가서 슬퍼하고 계십니까? 그리고 또한 성령 하나님께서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을 살아갈 때 바른 길을 선택하도록 자꾸 나에게 양심의 소리로 말씀하시고 자꾸 나에게 말씀을 생각나게 해서 깨닫게 하시는데 그것을 외면하면서 살아가십니까? 아니면 그 말씀에 성령 하나님께서 지금 내게 임하시는구나를 생각하면서 그 말씀을 따라 살기를 선택하며 사십니까? 그리고 내가 세례받았다는 것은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습니다라는 것을 고백함으로 나의 감정, 나의 생각, 나의 의지를 따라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생각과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감정으로 살아가겠다라고 결단하며 사는 나날의 삶을 살아가고 계십니까? 우리 세례받은 날을 기억하고 기념하면서 매년 세례의 의미를 다시 새롭게 생각함으로 우리의 신앙이 매년 내가 하나님 앞에서 어떤 존재인지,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삶을 살아가야 되는지, 하나님이 내 삶 가운데 얼마나 좋으신 분이신지 고백하며 경험하고 마음에 새기는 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구름산교회 성도 여러분, 세례 의미를 다시 한번 깊이 생각합시다. 매년 세례를 받은 것에 대해서 기억하고 상기하면서 내가 하나님 앞에서 누구인지, 하나님 나에게 어떻게 행하셨는지를 기억하기 원합니다. 세례받은 날짜가 너무 오래되어서 알지 못한다라면 그냥 부활주일날 가족끼리 그 의식을, 그 축하의 자리를 가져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내가 지금부터라도 내가 편하고 내가 좋은 것만을 따라 살아가는 삶이 아니라 주님을 생각하는 삶, 주님을 전하는 삶, 사람들을 주님께로 인도하는 삶을 살기로 결단하며 살아갑시다. 세례받은 자이기에 여전히 성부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세례받은 자이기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가 나와 함께 십자가에 달려 죽었고 너의 모든 죄는 사라졌고 이제 너는 나와 함께 산다라고 말씀하시죠. 세례받은 자이기에 성령 하나님께서 너의 나의 길을 이끄시고 말씀을 생각나게 하시고 바른 것을 선택할 수 있도록 양심의 소리와 말씀의 소리를 통해서 우리를 깨닫게 하실 것입니다. 그 은혜를 누림으로 하나님 앞에서 바른 자의 삶을 살아가고 내 주변 사람들을 주님께로 인도하는 세례받은 기쁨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